자주 닭개비, 자주 닭개비. 아침에 활짝 피고요. 오후가 되면 딱 오므러지는 자주 닭개비. 가운데 자주빛 솜털이 있고요. 노란 이걸 뭐라고 하죠? 노란 게 이렇게 가운데 박혀 있어요. 솜털이 자세히 보면, 옆에서 보면 이렇게 솜털이 있어요. 자주 닭개비. 상당히 꽃이 예뻐요. 5월 지금 27일인데요. 부처님 오신 날 그때쯤에 이 꽃이 많이 피는 것 같아요. 자주 닭개비. 지금은 앵두가 많이 익어갑니다. 부처님 오신 날쯤 되면 이렇게 앵두가 빨갛게 익어갑니다. 올해는 앵두가 많이 열렸습니다. 아우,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이 앵두 다 어떻게 하죠? 이 보세요. 앵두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가지가 늘어지게 열렸습니다. 앵두 나무와 자주 닭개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